예, 지금 봄이 돼서 농촌에는 말할 수 없는 농번기가 시작됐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기까지 온 것은 3월 8일 날 관리위원 위원장 선거에 농업 농민이 자생적으로 집행하는 그러한 선거에 농협중앙회와 농협이 개입했다는 것은 도저히 묵고할 수가 없어서 우리 농민들이 오늘 여기 한우협회 중심으로 여기 모였습니다. 농협은 비영리단체이면서 농민을 위한 농협이 돼야 되는데 농민이 자생으로 움직이는 그러한 자조금 선거에 개입한다는 건 도저히 있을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왔습니다. 농협중앙회는 무엇을 하는 것이냐? 과연 많은 농업을 대변하는 농협중앙회가 돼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농민들이 자생으로 만들어지는 그런 단체에 개입해서 자기들이 입에 맞는 그런 위원장을 뽑으려고 하는 파렴치한 행동은 우리가 도저히 묶을 수 없어서 우리 여기에 모였습니다. 농협중앙회 회장은 내가 알기는 월 500만 원 이상, 연봉 10억이 넘는 그러한 돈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게 부족해서 그 다음에 우리 그 농협중앙회 회장을 그만두고 4년 동안 월 500만 원의 기사 봉급과 또한 차를 대여해준다는 그러한 웃지 못할 그런 행동하고 있는 것이 농협중앙회 중앙회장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아는 우리 한우협회에서는 도저히 묶을 수 없어서 농협중앙회 시위하고 그걸 밝히니까 슬그머니 처리하는 그러한 파렴치한 농협중앙회가 도저히 있을 수 없기에 우리는 이 자리에 모여 있습니다. 먼저 중앙에 가기 전에 저쪽이 충남이기 때문에 충남 지역 본부에 우리가 왔습니다. 항의농성 또한 우리 성명서를 전달해주고 거기에 어떠한 대응이 없을 시에는 우리가 다시 한번 집회를 열어서 강력히 규탄하며 여기에서 해결이 안 되면 우리는 반드시 중앙으로 올라갈 것입니다. 그 점을 숙지하시고 우리 농협중앙회 충남지부에서는 이것을 심사숙고하셔서 우리의 요구사항을 들어주고자 이곳에 와서 기자회견을 하는 것입니다.
성명서. 전 농민의 지탄 대상인 농협이 한우자조금관리위원장 선거에 개입한 것은 결코 용납할 수 없다. 지금까지 농민 농업을 외면해온 농협 적폐청산이 우선이다. 지난 3월 8일 한우자조금관리위원장 선거에 개입한 농협을 강력 규탄한다. 농협은 농민 농업을 외면해왔던 적폐청산과 모든 농민이 지탄을 받고 있는 비리 척결을 외면하고 2019년 3월 8일 실시한 한우자조금관리위원장 선거에 개입한 것은 결코 제 코가 석자인 형편에 처해 있는 필설로 다할 수 없는 비난을 면치 못할 것이다. 이는 마치 자조금을 농협의 계열사인 것처럼 인식하는 처사로 농민의 공분을 사고 있다. 2. 농협의 정신 나간 짓은 전 농민과 국민들의 이름으로 지탄받아야 마땅하며 이번 선거에 개입한 한우 농가에 대한 도전이며 협회에 대한 모욕적인 행동으로서 우리는 모든 수단을 동원하여 농협의 횡포를 단절시킬 것을 선포하면서 전국 한우협회와 농민 단체들이 주장해온 농협 적폐청산, 농민직전 임직원 우선, 회장 이중봉급, 이사 과잉수당 등 횃불을 일으켜 나갈 것이다. 농협중앙회장은 한우자조금관리위원장 선거에 가입한 책임을 통감하고 사과할 것과 직접 개입한 임직원을 즉각 사퇴할 것을 촉구한다. 2019년 3월 12일 전국 한우협회 충남도지회.
일동 선거 개입 강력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